음. 이번 컨텐츠의 결론은 바로 몰라, 알 수가 없어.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갱생티비의 갱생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일주일 동안 엄정화 누님 다이어트로 육 점 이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거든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치팅데이를 통해서 요요가 얼마나 오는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찔까요? 몰라, 알 수가 없어.
왜 이러는 걸까요?
엄정화 누님 다이어트를 끝나고 이렇게 한번 먹어볼 건데, 너무나도 포만감 있게 다이어트를 해서 그런지 크게 생각은 없는데 느끼하게 먹다 보니까 매콤한 게 좀 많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매콤한 치즈 떡볶이, 그리고 김치말이국수, 제육덮밥, 양념게장, 요거는 산 건데 요건 만든 거, 튀김에 떡볶이 먹어야 되잖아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음. 한 번만 더. 음. 와. 김치가 좀 많이 씹혔으면 하는 바람에 김치를 좀 더 갖고 왔거든요. 김치 비빔국수는 김치가 많이 씹혀야 되거든요. 그죠? 김치랑 해가지고 맛있게 먹을게요. 음.
역시 한국인은 얼큰하고 매콤한 맛이 있어야, 아, 이거예요, 이거. 전문가님들은 이게 치팅데이라고 하면은 제가 욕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좀 저는 이제 일반인이다 보니까 이해를 좀 해주세요. 치팅데이가 있으면 어, 일주일 동안 잘 견디게 할 수 있는 큰 동기부여 같아요. 아, 내가 일주일만 참으면은 먹을 수 있다. 그것만 해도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다이어트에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이쯤 되면 생각나는 게 있죠. 네, 맞습니다. <laughs> 간장이 아니고요, <laughs> 콜라. 아, 저탄고지 돈가스 먹으면서 콜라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아. 탄산음료는 누가 만든 걸까요? 어우, 참 대단한 사람이야. 자, 요번에는 요 제육덮밥. 자, 네. 음. 곤약김밥도 나쁘지 않았지만은 백 퍼센트 쌀밥이 맛은 있네요. 음. 음. 너무 좋아요. 떡볶이가 서운할 수 있어서 관심 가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데워왔는데 다시 어, 모짜렐라 치즈 떡볶이 먹어보겠습니다. 치즈에다가 떡을 감아서 아이고. 음. 모짜렐라 치즈 넣었을 때 되게 그 풍미가 좀 달라지잖아요. 어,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밀떡이랑 쌀떡이랑 같이 넣었거든요. 어, 쌀떡. 음, 쌀떡만의 매력이 있어요. 아. 불기 전에 비빔국수를 해치우고 밥이랑 떡볶이 이렇게 먹어야겠어요. 음, 너무 맛있다. 비빔국수는 클리어. 국수가 지금 안에서 불고 있어서 배가 차는 것 같거든요. 이럴 때는 소화제를 먹어야 됩니다. 콜라가 원래 소화제였대요. 소화제 한잔 하겠습니다. 아, 식탐이 너무 많아서 이것도 먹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고 여러 개 차려놨는데 꼭 이렇게 항상 조금씩 남습니다. 배부른데 억지로 먹으면 건강에 안 좋을 수 있잖아요. 요거는 좀 남겨놨다가 이따 저녁에 같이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따 뵙도록 할게요. 뿅! 오늘 야식은요, 멸치칼국수 라면 두 개 끓였고요. 그리고 아까 낮에 먹다 남은 제육볶음밥, 그리고 쫄면 좀 추가해가지고 쫄볶이 만들었고요. 양념게장에 반찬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새벽 한 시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야식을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기 전에 칼국수를. 와, 음. 칼국수 라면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제가 보는 채널 중에 최근에 이걸 드셨더라고요. 너무 맛있게 드셔서 식욕이 땡겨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어우, 쫄면도. 쫄면 한 덩어리 넣었는데 상당히 양이 많네요. 음, 쫄볶이 너무 맛있어요. 칼국수 먹을 때 단무지도 맛있잖아요. 음, 김치를 싸서 콜라도 시원하게 한잔하시죠. 짠! 어우, 제육덮밥 해먹다가 남아가지고 밥 조금만 더 넣고 이게 좀 볶았거든요. 이 노른자 뿌려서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음. 어우, 뜨거워. 제육도 너무 맛있게 잘 볶아진 것 같고 칼국수도 어렸을 때 집에서 끓여 먹었던 추억이 있어서 그런지 더 맛있습니다. 음, 뜨거운 거 먹어서 그런지 땀이 엄청납니다. 와, 너무 더운데? 이 새벽에 욕심이 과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양 조절을 잘해서 맛있게 치팅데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저트 배는 따로 있는 거 아시죠? 시원한 카페라떼 한잔 하면서 오늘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식은 잘 저장해 놨다가 우리 시청자님들 불편하시지 않도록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세요. 뿅! 체중 칠십사 점 오 킬로그램, 체지방은 이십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어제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오히려 체지방이 육백 그램이 빠졌거든요. 이번 컨텐츠의 결론은 바로